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다음 키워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자, 눈물의, 눈물 호소에도 손절입니다. 후폭풍이 정말 거셉니다. 배우 김수현의 눈물의 기자회견 이야기인데요. 고 김새론 씨와의 의혹을 부인하고 유족 측의 증거가 조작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반격에 나섰지만요. 업계의 반응은 아직까지 싸늘하기만 합니다.
먼저 죄송합니다. 저 한 사람 때문에 너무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택이 엇갈릴 때마다 저는 늘 스타 김수현으로서의 선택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자, 이남희 기자. 그러니까 스타 김수현이기 때문에 잃을 게 너무 많아서 섣불리 나설 수 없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 근데 기자회견 이후로도 업계의 거리두기는 좀 계속되는 모양새예요. 그러니까 입장문을 보니까 이런 입장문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브랜드의 가치 침해 행위를 용납 못한다 이런 말까지 적혀 있어요.
이 브랜드는 이제 기자회견 본 다음에 나온 입장문이에요. 이제 한 중국의 글로벌 뷰티 브랜드인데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이 뷰티 브랜드의 경우는 여성들, 모든 여성들의 두려움 없이 어떤 자신감과 빛나는 삶을 향한 발걸음을 응원한다.
예.
그러니까 여성들의 삶을 응원하는 브랜드인데 어떤 김수현 씨에 관련된 논란이 브랜드 가치와 상충되기 때문에 파트너십을 종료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자회견까지 보고도 그러한 결정을 내렸다 이 얘기인 건데, 그럼 그만큼 파장이 여전하다는 뜻 같아요. 그리고 외신에서는 지금 이 소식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어, 외신에서 그 기자회견에 대해서 좀 긍정보다는 좀 부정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인도 인도 쪽의 내용이 악어의 눈물, 눈물이라고 연기를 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는 가짜 눈물을 믿을 만큼 어리석지 않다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 예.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영국 같은 경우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감정적인 기자회견을 열었다.
예.
어떤 질문도 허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 내용 자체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부분이 있었고 어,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 김수현 씨의 어떤 입장을 좀 반영을 했습니다.
네.
아, 김수현 나는 김새론이 미성년자일 때는 성관계를 가진 건 없다. 이런 쪽의 얘기를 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기자회견의 어떤 진정성이 없었다.
예.
눈물이 어떻게 본다면 소위 말해서 연기하는 듯 했다. 그렇기 때문에 기자회견을 통해서 반전을 좀 하고자 하는 어떤 의도는 사실상 그 목적을 달성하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쨌든 한류 스타기 때문에 외신들도 저렇게 주목을 하는 것 같은데, 강상필 부대변인.
네.
그런데 기자회견 저 자리에서 백이십억대 소송 제기하겠다 이렇게 밝힌 적 있잖아요.
네.
근데 법원에 접수된 소송 가액이 백이십억 원이 아니라 백십억 원, 그러니까 십억 원 정도 줄기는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네.
근데 이 금액도 일단 상당한 금액인데 이 소송 가액은 어떻게 산출된 거예요?
그러니까 김수현 씨가 일 년에 광고 모델료로 최소 칠억에서 십억 정도는 받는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 김수현 씨의 한 십일 년 정도의 수입 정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김수현 씨가 현재 열여섯 개 정도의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한 여섯 개 정도는 광고 계약이 해지되거나 혹은 재연장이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의 배상료가 광고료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를 받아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계산을 통해서 이 정도 백십억 원을 산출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네. 자, 결국 김수현 씨와 고 김새론 씨 유족 측의 진실 공방은요, 결국 법정에서 가려질 것 같습니다. 쟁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그중 하나, 바로 미성년자 시절의 교제 여부입니다.
김수현 씨가 고 김새론 양이 미성년자였을 당시부터 교제할 사실을 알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비하하고 조롱하며 결국 죽음으로 몰고 간 유튜버를 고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저는 고인이 미성년자이던 시절 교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유족은 얼마 전 기자회견을 통해 저와 고인이 나눴다는 카톡 대화도 공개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카톡과 이천십팔 년 카톡에서 고인과 대화하고 있는 인물들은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서로 다른 사람이라면서 김수현 씨가 내놓은 일종의 반격의 카드가 저 에스엔에스 분석 보고서인데, 저 김수현 씨 입장에서 뭘 입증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법적 효력이 있습니까?
사실상 과학적이냐 아니면 제삼자가 뭐 믿을 수 만한 객관적인 자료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프로파일러 출신의 어떤 전문가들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은 김수현 측이 주장하는 바에 그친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앞으로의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소송 속에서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느냐. 그렇다면 그거는 예를 들어서 재판 과정에서 한다면 재판부가 그걸 승인하는 방식을 통한 그런 어떤 주장인가가 검증이 돼야 될 몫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차원에서는 김수현 배우의 측의 주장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일부 프로파일러의 의견일 뿐이고 법적 공방을 통해서 또 가려져야겠지만요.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쟁점은요. 바로 이 쟁점입니다. 그러니까 칠억 변제를 두고서는 이게 압박이었냐 아니냐, 아니면 형식상의 그냥 내용 증명을 보냈을 뿐이냐, 이게 엇갈리는 건데, 자, 고인이 받았을 심리적 압박을 법정에서 가려낼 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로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김새론 씨가 법조인만큼의 준하는 법상식이 있었냐, 아니면 일반인 정도의 법상식이냐.
예.
이게 법조인이라고 하면은 사실 내용 증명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심리를 그렇게 크게 압박을 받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라고 하면 좀 다를 수가 있는 거겠죠.
네.
두 번째는 경제 상황입니다. 김새론 씨가 여유가 있었다고 하면 얼마나 압박을 받았겠습니까? 하지만 상황이 좋지 않았다면 그럴수록 압박은 좀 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인간의 심리적 압박, 감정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양측의 주장이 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어서 결국 법정에서 다 가려져야 할 것 같은데, 이남희 기자, 근데 이런 와중에 저 김수현 씨의 기자회견 이후에 국회 청원에 이런 게 올라왔다고 해요.
네.
저희가 청원글 하나 보여드릴 텐데 땡땡땡 이렇게 되어 있어요.
땡, 땡, 땡.
땡땡땡 방지법, 저게 뭡니까?
일단 땡땡땡이라고 해서 사람 이름으로 보이는데 내용을 살펴보면은 바로 김수현 씨를 겨냥한 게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내용을 살펴보면은요. 현행 십삼 세 이상 십육 세 미만 아동만을 보호하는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 해당 연령을 십삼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으로 더 높이고 그다음에 형량도 강화해달라 이렇게 어, 요청을 한 건데요.
아, 예.
사실 미성년자 시절에는 김새론 씨와 교제한 적이 없다라고 김수현 씨가 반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청원인은 이제 이름은 적시하지 않았지만은 이 상황을 연상시키는, 그러니까 땡땡땡 방지법을 만들어달라고 촉구를 한 겁니다.
예, 한류 스타다 보니까 뭐 산업계, 뭐 각종 업계로 다 어, 피해들이 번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